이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a의 그래프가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1보다 항상 위쪽에 있도록 하는 정수 a의 값의 최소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지금 보니까 2차 항의 계수가 양수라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모양일 거예요. 그리고 이 직선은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의 직선이 될 텐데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그래프가 대충 요런 모양이 되겠구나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래프가 요런 모양이 될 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과 만나지 않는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과 만나지 않을 때 우리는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네, 지금 2차 함수의 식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a랑 마이너스 4x 플러스 a 플러스 1이랑 서로 같다고 이렇게 방정식을 만들어 놓으면 이 방정식에서 나오는 해가 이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좌표가 될 텐데 지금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해가 안 나오겠죠? 네, 이 2차 방정식은 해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X의 제곱 요거 이항하니까 플러스 4x가 돼서 계산하면 플러스 3x가 되겠죠? 그리고 a도 이항하면 마이너스 a가 되니까 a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정리된 2차 방정식이 근을 갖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근이 안 나와야 되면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죠? 네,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2차 함수와 직선이 만나지 않을 때 이 식은 근을 갖지 않아야 하니까 이 식의 판별식은 0보다 작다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식의 판별식을 써봅시다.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4, a는 1, c는 a-1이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a-1, 네, 요렇게 써주면 이게 판별식이 되겠죠? 정리해 봅시다. 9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될 거고, 네, 요것도 또 정리하면 네, 마이너스 4a 플러스 13이라고 정리될 건데, 이거의 부호가 네, 0보다 작아야 되죠? 자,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4a, 요 13을 이항하면 네, 마이너스 13 요렇게 될 거고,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네, a가 부등호 방향 바뀌겠죠? 네, 4분의 13보다 크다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요 2차 함수와 직선이 네, 항상 위에 있으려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으려면 네, 요렇게 만든 방정식에 근이 존재하지 않아야 되고, 그러니까 판별식의 부호는 0보다 작아야 한다라고 문제를 풀어서 요렇게 a는 4분의 13보다 크다라는 네, 범위를 얻었습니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네, 요 것을 만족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네, 요 4분의 13보다 큰 a 중에 가장 작은 a는 무엇일까요? 네, 이게 4분의 13이 3과 4분의 1이니까 3보다 조금 크겠죠? 그러니까 3보다 큰 정수 중에 가장 작은 거, 네, 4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조건을 만족하는 정수 A의 최소값은 4입니다.